만물상 저거고 엄마. 이게 만물상이고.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 가야산은 대중교통으로 가기 진짜 복잡하더라고요. 갈 수는 있습니다, 물론. 서울 기준으로 하면 일단은 가야산 백운동 탐방지원센터까지 일단은 저희 집에서 서울역, 서울역에서 KTX 타고 동대구역, 동대구역에서 지하철 타고 대구 서부터미널, 대구 서부터미널에서 버스를 타고 가야 합동버스 정류장, 거기서 또 택시를 한 10분 정도 더 타고 들어가셔야 돼요. 이 시간들을 다 합하면 순수 이동시간이 4시간이고요. 교통편을 몇 개야? 5개를 갈아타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약간 미리 도착해서 대기하는 시간이나 배차 간격 등등 고려하면 최소 5시간이더라고요. 넉넉 잡고 5시간 반에서 한 6시간 정도. 자차로 가면 3시간 반인데. 그래서 KTX 표까지 예매를 해놨다가 지금 급 취소하고 급 자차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자차로 가시거나 안내산악회 같은 산악회 버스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만물상 상왕봉 갔다가 요렇게 오케이.
이게 전날 하려니까 9시쯤에 들어가니까 5시 전에 예약해야 돼.
뭐 시작부터 헬이네. 시작부터 헬이야. 한 5걸음 걸었는데. 이 만물상 코스는 코스 난이도가 보통 구간이 하나도 없어요. 어려움과 매우 어려움 딱 두 개로 구성된 코스죠. 야, 이거 체력 분배 잘해야겠다 진짜. 이야, 이렇게 힘든 코스고 이렇게 아침 일찍 왔는데도 사람이 많네요. 역시 인기 코스. 여기까지 딱 좋다. <laughs> 내려가자 이제. 빡세긴 빡센가 보다. 여기가 중간중간에 심장 안전쉼터가 엄청 많아. 가파른 만큼 대신 금방금방 올라가네요. 금방금방 조망이 트이고 금방금방 높은 곳으로 올라가요. 가파르니까. 너무 당연한 소리로 뭐라도 되는 것처럼 짓거렸나?
한 시간도 안 올라왔는데 이 정도 view라니 날로 먹는 거 아닙니까? 어? 안 돼, 안 돼. 반달이 긁힌다. <laughs> 반달이 아야 하면 안 돼. 맞지? 어떤 총각 둘이 지나가면서 충격적인 얘기를 하고 갔어. 아직 5시간 남았다. 제 최첨단 시계 돌핀 시계를 보니 5시간 남은 게 맞네요. 제가 초등학교 3학년 올라갈 때 처음 이 시계를 갖게 됐을 때 뭔가 되게 어른이 된 듯한 기분이었어요. <laughs> 나는 이 시계가 제 또래들한테만 추억인 줄 알았는데 제 윗세대, 큰 삼촌뻘이나 아버지 세대들에게도 추억의 시계더라고요. 그분들은 이제 군대 갈 때, 또는 대학생 때 차고 다니던 시계였다고 합니다. 추억, 추억. 아, 오늘 깜빡하고 게토레이를 안 사왔네. 아니, 물밖에 없는데 큰일 났네. 아껴 먹어야겠다. 아씨, 큰일 났네. 내려가서 사올까? 워메. 와.
1.5 왔네. 하지만 난 쉴 수 없지. 왜냐고요? 배고파서 빨리 올라가야겠어. 핫스팟이네. 에이, 그럼 안 올라갈래? 여기로 올라가는 거구만.
어떻게
제가 평소에 공복 산행을 좋아해서 항상 공복으로 다니거든요. 지방 쫙쫙 빠지라고. 근데 저기 설악산도 공복으로 올라갔었고 지리산도 공복으로 올라갔었고, 올라가서 먹긴 합니다만. 그래서 여기도 공복으로 왔는데, 여긴 좀 힘드네요. <laughs> 이런 걸 보면서 계속 가니까 갈만한 거예요. 힘이 들어도. 이걸 보고 계속 가니까. 여기도 약간 월악산처럼 내려올 때도 엄청 멋있겠네. 상하다.
그냥 이제 저하고 잠깐만 파노라마 찍. 아 진짜 잠깐만. 진짜 파노라마 찍고 있어. 아 진짜 열심히 살겠다 진짜.
나는 그거 안 하고.
상왕봉 1.3. 서석재가 무슨 조망이 있는 그런 데가 아니었네. 그냥 광장 같은 곳이었어요. 근데 그늘도 없고 사람도 많고 딱히 앉아 쉴 데도 없어서 물만 한 모금 마시고 바로 또 다시 출발합니다. 저기 가서 쉬어야겠어요. 저기 위에. 저기. 네, 저기. 사다리지, 이게. 이게 사다리지, 이게 계단이야? 아직도 저만큼이나 가야 돼? 와서 칠불봉.
아까 올라오다 본데야. 만물상 저거고 엄마. 이게 만물상이고 이거 봉주 무슨 봉 하나 있어.
옛날에 가야산 정상 왔다면 여기 왔다
모르겠다.
이 오른쪽 이쪽에 오른쪽에 사자봉.
아까 나 개 나와 보이더라.
요거.
나.
저기.
저 만물상이 저기. 감동, 감동. 아, 발이 안 떨어지네. 빨리 보고 싶네요. 상왕봉은 또 어떨까? 상왕봉은 진짜, 상왕봉이 정상인가? 근데 아까 보니까 칠불봉이 조금 더 높던데? 3m인가? <laughs> 아, 2m 더 높잖아. 1432? 1430. 근데 왜 상왕봉이 정상인 거지?
또 계단이야? 진절머리 난다 진짜 이놈의 계단. <laughs> 월악산보다 훨씬 심하네. 월악산하고 차원이 다르네. 100m? 100m는 가줄 수 있지.
여기 들어가 있는데 대기에. 이 가야산 인정 아니야? 이 두 개가 인생 100이잖아. 이렇게 하면 인생 100이 나도 똑같이
아, 이건 봐도 봐도 항상 모르겠다. 남산제일봉, 오봉산, 단지봉, 깃대봉. 여기는 만물상 건너편이 잘 보여서 좋네. 저기가 만물상이고,
협천군, 속을 협자, 협천군.
멍 중에 멍은 불멍, 산멍, 그리고 만멍이죠, 만멍. 힐링 힐링. 아, 오늘 게토레이를 왜 냉장고에서 안 꺼내왔지? 아씨, 목말라 뒤지겠네. 일단 요걸로 어떻게든 내려갈 때까지 버텨보고 당이나 좀 충전하고 가야 되겠다. 어? 맛있뚜? 호두 강정이라고, 이게 약간 유탕 처리, glazed 된 호두인데 달달하니 맛있을 것 같네요. 달달 고소.
반대편으로 안 넘어가고 저기 칠불봉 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원점 회귀할 겁니다. 왜냐면 저쪽 만물상 쪽으로 내려가는 그 풍경이 또 저 계단을 내려갈 때는 또 어떻게 내려가냐. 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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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린다. 하산할 때는 날씨가 살짝 흐리긴 한데 그렇다고 그 클래스가 어디 가겠습니까? 물도 다 떨어졌고요. 이제 탈진할 것 같고요. 가야산이라 아직 탈진 안 하고 버티고 있다 진짜. 경치에 정신이 팔려서 정신을 잃을 정신도 없는 거지. 가야산 아니었으면 탈진한다 진짜. 내려가기만 하면 포카리스웨트 캔 하나 원샷 때리고, 게토레이 작은 병 하나 원샷 때리고, 아이스크림 하나 때리고, 아이스커피 하나 때리고, 순서대로 따다다닥 바로 들이부을 거야. 아, 이제 이런 경치도 끝나가는 게 너무 아쉬워. <laughs> 아, 목말라서 빨리 내려가기는 해야 되는데, 내려가고 싶기는 한데 이 경치가 이제 슬슬 끝나간다는 게 아쉽네. 야, 참. 드디어 끝이 보이는군요. 입이 쩍쩍 달라붙어서 말도 잘 안 나와. 와, 네. 끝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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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와, 네.
아, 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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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진짜 간만에 빡센 산행이었다. 코스 자체도 빡세고 물도 없어서 물 부족으로 진짜 빡셌고. 이제 좀 살겠다. 아, 사.